안녕하세요. 백몽티비 박재현 원장입니다. 지금은 퇴근길인데요. 오늘은 정수윤 원장님께서 공부의 신 강성태님하고 유튜브 촬영이 있어서요. 얼마나 잘하시는지, 저랑 할 때하고 또 뭐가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할 때보다 못해야 되는데 또 잘하면은 저 삐지거든요. <laughs> 공부의 신 강성태님 사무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!
Come on. 요.
여기 정수윤 원장님
피곤합니다.
피곤합니까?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네. 그래도 친구랑 같이 하니까 기분 좋아요.
그래요?
네, 일로 와요. 왼쪽으로 오면 됩니다.
야, 이거 정리 좀 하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. 정리를 지금 여기 찍으러 오셨는데
아이, 진짜. 아니, 선비질이야, 또.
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. 내가 그렇게 교육을 시켰건만.
어? 아, 이거 뭐
네? 아, 농담이고요. 저희가 이런 사이입니다. 살짝 균형이 안 맞아. 이게
너는 원래 균형이 안 맞아. 얼굴에 균형이 안 맞아.
조용히 하고 있어. 이제 어? 이게 딱 수평이 완벽하게 이렇게 막 이거 맞추고 있어 지금.
변태 아니에요, 변태?
제가 보니까 정 원장님 긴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 긴장하고 있는데.
완벽해. 완벽해. 아닌데.
안녕하세요. 성태 친구 정수윤입니다.
여러분, 제 친구입니다.
구라 친구예요. 근데
뭔 친구? 너 얼마 버냐? 차 뭐 타고 다니냐고. 말하는 겁니까? 람
갑자기 제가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. 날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네, 너 한순간에.
미쳤네.
난 까도 깔 게 없어요.